관절염이 있는 노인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철제 발톱이 충분히 날카롭습니다. 이걸 사용하고 나니 정원일이 정말로 가벼워졌다고 느꼈습니다. 전남 평야에서부터 산지 구릉지까지 어떤 토양 지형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며 오랫동안 방치된 단단한 땅도 금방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예전에 하루 종일 걸리던 일이 이제 이 호미를 사용하면 반나절 만에 끝납니다. 덕분에 매일이 가벼워졌습니다. 게다가 손잡이가 매우 편안해서 오래 사용해도 피곤하지 않습니다. 분해하여 보관할 수 있어 공간도 절약되고 편리합니다. 이웃들에게도 이미 추천했습니다. 제품을 받고 14일 동안 무료로 사용해 볼 수 있으며 만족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반품할 수 있습니다. 이제 38세트만 남아있으니 서둘러 구매하세요. 그렇지 않으면 다시 구매하려면 반년을 기다려야 합니다.